마틴 스코세이지의 2016년 작품 침묵은 17세기 일본을 배경으로 한 기독교 선교 이야기를 다루지만 실제로는 종교적 제국주의의 본질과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는 폭력의 민낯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작품입니다. 이 영화가 제기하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은 과연 기독교 선교가 정말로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인지 아니면 서구 문명의 우월성을 강요하는 문화적 침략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포르투갈 예수회 신부 로드리게스와 가르페는 일본에서 실종된 스승 페레이라 신부를 찾아 나서지만 그들이 마주하게 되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잔혹함입니다. 일본 당국은 기독교도들을 색출해 고문하고 처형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런 박해가 왜 일어났는가 하는 것입니다. 영화는 일본인들을 단순히 잔혹한 이교도로 그리지 않고 그들 나름의 논리와 배경을 제시합니다. 일본의 관리 이노우에의 말은 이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기독교가 일본 사회에 가져온 것이 평화가 아니라 분열과 혼란이라고 지적합니다. 실제로 기독교 선교는 기존의 사회 질서와 가족 관계를 파괴했습니다. 자녀가 부모의 종교를 거부하고 신하가 주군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상황이 벌어졌죠. 일본인들에게 기독교는 사회적 안정을 위협하는 외래 사상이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선교사들의 태도입니다. 로드리게스는 처음에 일본인 기독교도들을 순교자로 미화하며 그들의 고통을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해석합니다. 하지만 이는 극도로 이기적이고 잔혹한 관점입니다. 자신의 신앙적 확신을 위해 타인의 생명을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인 신자들이 끔찍한 고문을 당하는 동안 그는 안전한 곳에서 이를 하나님의 뜻이라고 정당화합니다. 키치지로라는 캐릭터는 이런 선교의 모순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그는 생존을 위해 반복적으로 신앙을 배반하고 다시 참회하기를 반복합니다. 서구 기독교의 관점에서는 그를 나약한 배교자로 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가 가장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선택을 한 것입니다. 추상적인 신앙보다 구체적인 생명을 선택한 것이죠. 그런데도 로드리게스는 계속해서 그를 죄인 취급하며 우월한 도덕적 위치에서 내려다봅니다. 페레이라 신부의 변화는 더욱 극적입니다. 한때 열정적인 선교사였던 그는 일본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며 기독교 선교의 허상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로드리게스에게 기독교가 일본 땅에서는 뿌리를 내릴 수 없다고 말합니다. 마치 늪지에 심은 나무가 겉으로는 자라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썩어버리듯 일본에서의 기독교는 진정한 기독교가 아니라 일본식으로 변질된 무언가라는 것입니다. 이는 문화적 제국주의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선교사들은 자신들의 종교와 문화가 절대적으로 우월하다고 믿으며 다른 문화의 가치나 전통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일본인들이 기독교를 받아들이되 자신들의 방식으로 해석하려 하면 이를 왜곡이나 타락으로 간주합니다. 진정한 대화나 문화적 교류가 아니라 일방적인 강요인 셈이죠. 영화에서 가장 잔혹한 장면들은 바로 이런 종교적 완고함 때문에 벌어집니다. 일본인 신자들이 물고문을 당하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가는 동안 로드리게스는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 고민합니다.
하지만 정작 침묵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양심이 아닐까요? 자신의 신앙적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타인의 생명을 희생시키면서도 이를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침묵입니다. 결국 로드리게스가 배교를 선택하는 순간이 영화의 핵심입니다. 그는 예수의 얼굴이 새겨진 후미에를 밟으며 신앙을 포기하는데 이때 그가 듣는 것은 예수의 음성입니다. 괜찮다. 어서 하거라. 너의 고통을 위해 이 십자가를 지었다. 이는 기존 기독교 교리와는 완전히 다른 메시지입니다. 순교보다 사랑을, 원칙보다 자비를 선택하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해석 역시 서구적 관점에서 나온 것입니다. 일본인들의 고통을 예수의 고난과 연결시키며 여전히 기독교적 틀 안에서 사건을 해석하려 합니다. 정작 일본인들의 관점에서는 이 모든 상황이 애초에 불필요한 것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선교사들이 오지 않았다면 이런 비극 자체가 일어나지 않았을 테니까요. 이노우에의 말이 이를 명확히 지적합니다. 그는 로드리게스에게 일본은 기독교가 필요 없는 땅이라고 말합니다. 일본에는 이미 불교와 신토라는 종교적 전통이 있고 이들은 일본인들의 정신적 필요를 충족시켜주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이런 기존 체계를 파괴하면서도 그에 상응하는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서 로드리게스는 일본 이름을 바꿔 일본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내심으로는 여전히 기독교도로 남아있다고 믿습니다. 이는 일종의 자기기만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라면 자신이 가져온 고통과 파괴에 대해 인정하고 일본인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는 끝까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 합니다. 침묵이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질문은 종교적 확신의 위험성에 관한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확신하는 순간 인간은 타인의 고통에 무감각해질 수 있습니다. 선교라는 이름으로 자행되는 문화적 폭력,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정당화되는 타인의 희생, 이 모든 것들이 과연 진정한 사랑이나 구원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영화는 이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않지만 관객들로 하여금 이런 근본적인 질문들을 던지게 만듭니다.